오늘부터 계획을 세워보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잘생기게 나오는데 되게?
네.
오늘부터 계획은 무엇이냐? 제 뒤에 이제 계속 나오던 친구가 전교 1등이거든요. 그 친구 따라서 똑같은 생활을 해보는 겁니다.
저는 전교 1등이 아니고요. 네, 저는 네, 저는 전교 1등이 아니고 여기 뒤에 있는 친구입니다.
아, 여기 뒤에 있는 친구. 예.
저는 모의고사 5반 1등이고요.
와, 진짜 멋있죠, 여러분. 제가 오늘부터 시작해서 이제 지금 오늘 몇 달 며칠이면 19일이기 때문에 10월 5일까지 열심히 공부해서 얼마나 성적이 오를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해요. 필승, 필승, 필승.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Let's get it, huh? 결과 나오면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필승!
필승 I can do.
오른손으로 하세요. 이병, 오른손으로 해, 오케이.
<laughs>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구독, 좋아요. 지금부터 공부를 시작하고 있나요? 저도 그럼 공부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부를 많이 못했다고 하지만 저는 아예 안 했다는 점. 여기 잘 거야? 네, 3시 넘어가서. 오케이, 전교 1등 자기 때문에 저 잘게요. <laughs>